이제도, 조성민, 찰스로드, 김승원이 먼저 선발로 나오겠습니다. 김강선, 허일영, 이승현, 라이온스 한호빈이 먼저 게임에 나옵니다.
의미는 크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십팔 승 십칠 패 나란히 사 위, 이제도가 라이온스를 조금 귀찮게 하는데요. 뒤쪽에 한호빈 파고 들어갑니다. 반대쪽 허일영, 오른쪽 코너. 허일영 선수가 게임 전에 슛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아직까지 리바운드 다시 한번 본인이 따냅니다. 뒤쪽에 툭 쳐낸 공 김강선 쪽. 김강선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이승현이 따라오면서 득점을 마무리합니다.
자, 속공에서 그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조성민 석점 올라갑니다. 조성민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오리온스가 따냅니다. 안쪽에 이승현에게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이승현 과감하게 일 쿼터에 약간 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찰스 로드입니다. 어 이번엔 길렌워터가 놓쳤습니다. 빠르게 공격 코트로 뒤쪽에 로드가 뜁니다. 로드 오늘도 덩크를 출발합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자, 저렇게 미들레인지 점프슛이 없으면 저렇게 외곽까지 안 나가도 되거든요, 마크를.
그렇습니다. 지금은 로드의 블락.
아, 로드에 또 전매 특허 제스처가 나오네요.
오리온스 선수들은 모두 엄...
강재석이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어요.
그렇죠. 공격 제한 시간 삼 초 안쪽으로 이현민 시간이 없습니다. 던지는데요. 그대로 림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현민.
자, 지금은 행운의 슛이 들어갔어요.
지켜보는 가운데 케이티가 빠르게 넘어갔습니다. 이승현의 오른쪽 코너 따라오는 라이온스. 멋진 마무리 라이온스.
아, putback 덩크가 아주 멋있는.
그걸 잘 막던 김강선 선수가 파울 세 개를 범한 게 조금은 아쉽겠어요. 그러면서 기용을 하지 못하면서 조성민 선수가 살아났거든요.
그렇죠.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다시 한번 찰스 로드 연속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마무리. 포효하는 찰스 로드입니다.
자, 일단은 기...
들은 조금 더 목소리를 높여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현민 안쪽에 길렌워터에게 패스, 길렌워터 득점 인정 반칙 얻어냅니다. 그 상대는 찰스 로드.
이런 좀 빡빡한 경기엔 좀 투입하기 어렵다고 봤을 때 아무래도 좀 박철우 선수를 투입해서 지금 안배를 해주겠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길렌워터 두 번 연속 득점 인정 반칙을. 길렌워터 행운의 리바운드. 이승현 대각선 허일영까지. 허일영 석점 들어갑니다. 허일영.
자, 드디어 들어갔네요. 지금 허일영의 저 삼 점은 오리온스 입장에서 좀 의미가 있...
라이온스가 버팁니다. 이제도 공격 제한 시간 이제 오 초 사 초 떨어지는데요. 왼손 레이업 마무리.
자, 지금 이재도의 스텝은 정말 좋았어요.
네,
전 또 그런 부분도 필요하죠. 파울 관리도 실-, 필요해요.
라이온스의 석점 올라갑니다. 라이온스 점차는 이제 다섯 점 차.
자, 우리 저희가 말씀드리자 분위기는 확실히 오리온스로 흘러갈 수가 있겠네요.
네, 이현민 대각선 허일영이 석점을 던집니다. 두 방 연속 오리온스. 이제 점차는 이 점 차. 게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도 찰스 로드에게 내준 공 짧아요. 리바운드. 이젠 오리온스가 역전 기회를 잡습니다. 라이온스 진격 왼손 올려놓습니다. 앞서고 있는 팀이 바뀜과 동시에 고양 실내체육관이 뜨거워집니다.
자,
반대쪽 오용준을 봤습니다. 오용준 김승원에게, 이재도에게 다시 왔습니다. 이재도의 석점! 다시 한번 동점 육십 대 육십.
자 이렇게 되면 이재도는 정말
바뀌었고요. 다시 스위치해줍니다. 이재도 골밑 어려운 동작 이승현에게 블, 블락을 허용하고 맙니다. 이재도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삼 초 떨어집니다. 안쪽에 허일영 림을 돌아나왔고요. 라이온스 tip-in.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고양 오리온스입니다. 사 쿼터 벌써 십칠 득점을 쪽에서 대각선 이승현, 임재현 뱅크슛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고양체육관이 뜨거워집니다. 이제는 일 점을 앞선 오리온스.